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 분전함이 있습니다. 여기 분전함이 있어요. 이제 이렇게 20A 차단기예요. 자, 이것을 떼내고 30A 누전 차단기로 올려줄 겁니다. 콘센트를 달아줄 거예요. 콘센트를 두 개 달 거잖아. 콘센트를 옆으로 줘도 되지만 이렇게 이렇게 줘버리지 뭐. 아이고, 이 전기쟁이 이제 빨리 졸업을 해야지. 뭐 좀 작업해주면 이런 작업해준다 저런 <laughs> 작업해준다 하는 사람도 있고, 이 30년 이 생활하다가 왜 정년 퇴임을 하는지는 알겠어. 더러운 소리 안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더러운 소리 안 들으려고. 이제 이런 거 뚫을 때는 뭐 이거 뭐 하나는 뚫려져 있지만 하나는 이제 이것을 정확하게 가격을 해야 콘센트 먼저 위치를 잡아야. 다음에 콘센트 위치는, 이거 벌써 3월이 와가지고 추웠던 겨울은 가고 작업을 하니까 덥기 시작하네요. 덥기 시작해요. 콘센트를 뭐 이렇게 이렇게 달아도 되고, 현장에 맞게, 현장 실정에 맞게 이렇게 달아도 돼요. 자, 이렇게 단다면 이제 구멍을 하나 뚫어야 돼. 1, 2. 우리가 간이로 쓰는 거라서 이 CD관으로 해서 안전 그 접지만 잡아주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된다 안 된다는 현장에서 결정을 하는 것이지. 짧아. 이게 지금 구멍이 덜 뚫렸어. 하나 둘 당겨. 하나 둘 오케이. 여유. 들어간다. 어? 하나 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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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. 오케이. 50cm 정도 잘라. 그냥 당기기 힘드니까 요비선 놔라. 가서 요비선 같이 넣으라고. 하나 풀어줘야 되잖아. 됐다. 일자로 가는 거니까 그냥 동선이니까 구부려도 안 빠져. 조금 이걸 길게 빼라고. 이렇게 딱 구부려. 이게 딱 구부려. 완전히 벤치로 구부려야 돼. 알맞게 잘라.
아, 여기가 길어서 안 들어가니까 일자형 요비선을 넣어서 1m, 2m. 잡안. 자, 대기 그대로 더 이상 당기면 안 되고, IV 전선을 약간 거기다가 감으라고. 자, 당기면 한 번씩 살살 넣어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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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대기. 접지에 꼽고, 빨강에 꼽고, 까망에 꼽고. 자, 여기서 한 바퀴 이렇게 감고, 그 다음 넣어주고. 으쌰, 으쌰. 그 다음에 다다다다다단. 하, 일을 거꾸로 하면 손발이 고생해요. 손발이. 내리고.
이런 거 조을 때 드라이버로 조아야지, 전동으로 확 조다가 부서지면 뭐 완전히 그냥 복구 불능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는 항상 드라이버로 살살살 여러 번에 걸쳐서 조여야 돼. 딱 어느 임계점까지만 딱 조여야지. 한 바퀴 더 조이면 이게 파손돼. 잘못 조이면 빠박 파손돼요. 자에서 일자로 변환시켜 가지고 한 번 더 일자로 걸리거든요. 걸렸을 때 한 번 더. 십자에서는 헛돌아. 일자에서 딱 걸리면 한 번 더. 여기서 일자에서 걸리면 약간 더. 일자에서 걸리면 약간 더. 더 돌리면 부서지고, 일자에서 걸렸다. 걸리면 약간 더. 일자에서 걸리면 약간 더. 오케이. 으아. 찍혔다, 찍혔다. 이 벤치에 이게 압착기가 있어요. 벤치에 이게 요 압착하는 게 있어. 그래서 벤치로 하는 거예요. 자, 혹시 접지선하고 연결됐을 수가 있으니까 탁 하다가 접지가 돼 있으면 안 되잖아요. 오케이. 다 됐지. 여기도 다 됐지. 자, 전원을 투입합시다. 스피어, 스피어, 스피어.